북구청장 동순회 방문이 지난 3일부터 진행 중입니다. 5일에는 산격동과 대현동 주민들을 만나 건의사항을 듣고 대구시 신청사 시청별관 유치를 주제로 주민 원탁회의도 진행했습니다. 이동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구청장 동순회 방문이 진행 중인 가운데 지난 5일에는 산격4동 행정복지센터를 찾아 산격동과 대현동 주민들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주민들은 먼저 각 지역별 건의사항을 구청 측에 전달했습니다.
도청터에 산격 1동에 시청 청사가 왔더라도 산격 1동하고 왕래하는 통로가 없습니다.
도시계획도 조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때 할 때에 이 통로가 갈 수 있도록 지구단위계획할 때에 오늘 반영을
산격 종합시장이 상당히 지금 화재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민들 좀 그런 건의도 있고 한데 그 구청장님께서 그 전기 배선을 갖다가 좀 더 개선을 해주셨으면 하는.
정밀 안전진단 용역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끝난 대로 우선 8억가 도착하고 또 예산이 부족하면은 또 더 확보해서 산격 종합시장 안전성에 대해서도 확보돼서 좀 시장이 그래도 좀 나아질 수 있도록 그런 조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암초등학교 남쪽에 너무 담벼락이 너무 험해가지고 우리 동장님이 걸음을 싣고 칠을 해도 안 돼요. 너무 추워가지고 그걸 좀 환하게 밝게 해주시면.
지금 어제도 신암학교 운영위원장들 회의를 했습니다만 신암학교 주변에 대한 여러 가지 시설 문제에 대해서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조만간에 금년 내로 뭐 가부 결정할 겁니다. 예, 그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진행된 원탁회의에서는 시청별관 인근 지역의 특성상 대구시 신청사 시청별관 유치를 주제로 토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주민 차원에서 할 수 있는 홍보 방법과 주민들이 바라는 시청사의 바람직한 모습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HCN 뉴스 이동욱입니다.